원목사와 성경읽기 마가복음 12장입니다. 오늘도 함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12장 함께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포도원의 농부의 비유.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으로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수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른 종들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느니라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여러분, 이 마가복음 12장 포도원의 농부의 비유 우리 한번 들어가기 전에 우리 16장까지 하는데 12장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앞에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하고 그래도 가는 것이 좀 기억에도 좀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잠깐 좀 우리 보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요 장면 기억하십니까? 자, 그렇죠? 마가복음은 크게 16장까지를 1장부터 10장까지, 11장부터 16장까지. 지금 우리가 12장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1장부터 10장까지는 갈릴리와 그 주변에 선포하심, 11장부터 16장까지는 예루살렘 선포하심, 환호와 갈채라면 십자가에 못 박히심, 섬기는 자, 그렇죠? 종으로 오신 예수님 아십니까? 종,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심, 비유와 이적이라면 여기는 예언과 논쟁, 자, 이렇게 그러니까 마가복음 크게 1장부터 10장까지와 11장부터 16장까지 나눈다. 요것만 알아도 우리는 이 마가복음의 구조를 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좀 장별 내용을 좀 이게 지나갔지만 좀 보기를 원합니다. 자, 장별 내용. 자, 세례 요한이 예수를 예비하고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의 40일간 시험 1장입니다. 1장. 1장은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파하시고 제자를 부르십니다. 그것이 그렇죠. 1장의 주요 많은 내용. 2장은 그렇죠. 지붕을 뚫고 내려온 중풍병자, 그리고 마태를 부르시죠. 그리고 금식과 안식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3장은 안식일에 역시도 손 마른 사람 고치시고, 그렇죠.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야, 귀신 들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하고 12 제자를 세우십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3장에서 4장은 땅에 떨어진 네 가지 씨에 대한 비유, 씨 뿌린 비유, 여기에 비유가 많죠. 등불의 등경 위의 비유, 자라는 씨의 비유, 겨자씨에 대한 비유, 그리고 바람가지를 꾸짖으시는 것들. 5장은 거라사인 지방에 귀신, 군대 귀신 쫓아내는 것, 그리고 헤롯 야이로의 죽은 딸 살리고 열두 혈루증 앉은 것, 그렇죠. 6장은 예수님이 고향에 와서 배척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죽음이 6장에 나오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십니다. 자, 7장. 7장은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이 하나님 말씀보다 장로의 전통을 더 지킨다. 그리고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 더럽다. 들어가는 거죠. 참 수로보니게 여인 귀신의 딸을 고칩니다. 그리고 8장은 빵 7개로 4,000명 먹이시는 것. 그리고 바리새인 누룩을 조심하라고, 그렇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처음으로 죽임을 당하고 부활할 것을 말씀하시고 제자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9장은 변화산 사건, 그렇죠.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친 사건. 두 번째 죽음과 부활에서 말씀하시고 누가 큰 자인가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지옥에 대해서 지옥.
지옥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자, 10장입니다. 10장은 이혼에서 가르치고 어린아이를 축복하시고 영원한 생명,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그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시 얼만큼 어려운지 말씀하시고 다시 한번 죽음과 예수의 죽음과 부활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디매오, 앞을 못 치는 바디매오, 예루살렘에 가는 길에 여리고로 갈 때 바디매오 외침. 그리고 11장, 그렇죠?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입성. 그러니까 11장에 예루살렘의 입성, 열매무화과나무를 저주, 그리고 성전 청결, 성전 청결. 이렇게 쭉 한번. 자, 오늘은 마가복음 12장입니다. 마가복음 12장의 첫 번째는 뭐라고요? 포도원 농부의 비유. 근데 이 포도원 농부는 뭡니까? 바리새인 서기관들에 대한 비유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 선지자를 참 부지런히 보내는데 아무도 듣지 않습니다. 한 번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냈는데 능력을 죽이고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 생각에 내 아들을 보내면 그래 아마 듣겠지 보냈더니 상속자라고 잡아 죽여서 포도원 밖에 내던져 버립니다. 그러면 집주인 돌아올 때, 이 포도원 주인이 돌아올 때 포도원 농부들을 어떻게 할까? 그러면서 이 말씀을 하시죠. 이 말씀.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의 몸된 교회의 머릿돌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알아요. 그렇죠? 그들이 예수의 비유가 자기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을 압니다. <laughs> 이게 12장의 시작입니다. 그리고는 어떤 말씀이 이어집니까? 그렇죠? 가이사에게 바치는 것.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 잡으려고 궁금해서 묻는 거 아니에요. 말꼬리를 잡아서 예수를 탁 올가매려고. 그래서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서 이렇게 말하던 선생님이요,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고 아무도 꺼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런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십니다. 아니, 이렇게 말하면 좀 믿어야 되죠. 근데 아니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이렇게 어떻게? 그렇죠? 말씀을 책 잡으려고 딱 꼭 들이잡아서 예수를 어떻든 심판하려고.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 형상과 이건 누구의 것이냐? 가이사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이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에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여러분, 저는 입술 발린 말 알아요. 입술에 이렇게 침을 싹 바르고 살살 하는 거 그거 다 아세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예수의 말씀을 책 잡으려고 해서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아주 귀한 것을 하십니다. 이 동전에 가이사, 로마 황제가 그려져 있고 거기에 로마의 글이 써 있으니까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맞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가 바치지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락은 어떤 말씀이 기록되었습니까? 부활 논쟁. 자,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요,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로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7명 형제가 있습니다. 자, 맏이가 아내를 취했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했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리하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어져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그들이 살아날 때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예수께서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는 장가도 아니하고 시집도 아니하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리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다 하시니라. 계속 예루살렘에 와서 계속 논쟁하는 거예요, 논쟁. 그러니까 어떻든 예수를 좀 책 잡아서 끌어내리려고 부활을 믿지 않는, 그쵸? 응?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묻는 거예요. 아니, 7명의 형제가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 장남이 아내를 취했는데 그건 상속자 없이 죽었어요. 그럼 그 옛날에 형사 취수제도가 있습니까? 동생이 그 형의 아내를 취해서 형의 가업을 이어주는 거예요. 상속자를 낳는 거예요. 이게 형사 취수제도거든요. 근데 이 동생이 뭐 취했어요. 근데 상속시켜서 죽었어요. 아니, 일곱 형제가 다 그 형수를 취하고 상속이 죽고 여자도 죽었습니다. 그러면 청감은 누구 아내가, 이 일곱 명에서 이 여자는 누구 아내가 됩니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전 부활을 믿지 않는데, 야, 부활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대답해봐. 그러면서 아주 예수님을 시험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참 오해했다. 이렇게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오해합니다. 천국은 장가시 가는 것이 아니고 천사들과 같다. 하늘엔 천사와 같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이것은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라 산 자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죠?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는 모든 살아있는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고 죽어도 천국에서 살아있으니까 살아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산 자를 대하지 죽은 자를 대하지 않습니다. 또 그 다음 단락에는 그렇죠. 자, 가장 큰 계명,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한 것을 잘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지 말고 나와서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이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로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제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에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그렇죠?
여러분, 한 서기관이 예수님의 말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정말 대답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도 묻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묻습니까? 계명 중 첫째가 무엇입니까? 모든 계명 중에 으뜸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바로 말합니다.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이라. 주 곧 우리 하나님 유일하신 주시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것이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느니라. 그러니까 서기관이 가만히 자기가 아는 것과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서기관이 선생님 옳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우리가 마음과 힘과 뜻과 모든 걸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것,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은 사실은 모든 전제와 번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습니다. 주님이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 서기관은 묻는 질문과 가만히 듣고 또 대답하는 것을 보면서 그렇게 외식하거나 입 바른 소리하거나 예수님을 어떻든 흠잡으려고 책잡으려고 하는 그런 기준이 아니라 정말 물어본 거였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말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짜 무엇을 알고 있는지를 바로 알고 있는 서기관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그가 지혜있게 대답을 하시고 이제 네가 한 나라에서 멀지 않다. 여러분, 우리의 대답이 이 서기관처럼 한 나라에 가까운 대답, 하나님의 중심을 아는 대답, 이게 참 지혜로운 것이죠. 여러분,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그 많은 것을 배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분이 왔을 때 그들은 마치 자기들이 아는 게 최고고 예수님 말하는 것은 다 틀렸다라는 느낌으로 변론하고 책 잡으려고 덤비지만, 그래도 이 서기관 한 명은 정말 궁금한 거를 물으면서 예수의 말씀을 인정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옳습니다. 여러분은 주의 말씀 들을 때마다 마음속에 아멘, 아멘, 아멘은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나도 동의합니다. 그런 응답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말씀 들을 때마다 아멘, 아멘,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 그렇게 동의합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믿습니다. 이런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 단락은 그리스도 다윗 자손. 예수께서 성전에 가서 가르치실 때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돼 친히 말하되 디귿입니다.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네 우편에 앉으시라 하셨도다 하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이 즐겁게 듣더라. 자, 디귿은 어떤 말씀인가? 우리 한번 시편 110편 1절의 말씀. 그렇죠? 시편 117편 1절의 말씀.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리스도를 다윗 자손이라고 왜 하느냐? 서기관들이. 또 이 말씀 읽어봤냐? 시편 110편 몇 절? 그렇죠? 1절의 말씀을 가지면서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옆에 앉아서 하셨나이다. 다윗의 고백이거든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다. 근데 어떻게 그 자손이 되겠느냐? 여러분, 성경에 깊은 은혜가 있어야, 계시가 열려야 하나님의 깊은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서기관들을 삼가라. 예수 가르칠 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우리 주님이 제일 싫어했던 것이 바로 외식한 자입니다. 이게 뭡니까? 속은 아무것도 없으면서 겉으로 번지르하게. 여러분, 신앙은 겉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 여호와는 중심 보신다. 전 중심이 드려지는 믿음의 신앙이 최고라 생각해요. 저는 정말 목회하는, 예수 믿고 목회하는 모든 과정 속에 한 가지를 정말 마음속에 중심 보신다. 하나님은 내 중심 보신다. 그래서 내 중심이 올바르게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도록 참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중심 보십니다. 여러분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주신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뭐라고 다음 단락이 있습니까?
가난한 과부의 헌금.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 동전 두 닢 드렸다는 겁니다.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에 넣는 모든 사람들과 많이 넣었도다. 그러나 풍족하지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소유 곧 모든 생활비의 전부를 넣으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마가복음 12장 마지막에 과부의 헌금함에 돈 넣는 것을 가만히 보시면서 우리 주님이 어떤 중심을 원하시는가. 여러분, 분명히 돈을 넣은 액수는 부자들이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부자들이 많이 넣었다. 근데 과부가 제일 많이 넣은 것은 이 과부는 자기가 가진 소유의 전부, 생활비의 전부를 내었다. 먹을 것도, 이거 내었으면 먹을 것도 없다. 과부가 제일 많이 넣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돈의 양을 따지지 아니하고 돈의 가치를 더 귀하게 보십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신앙의 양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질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가. 내가 주님 앞에 사랑하고 충성, 헌신, 봉사한 모든 것들이 양이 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 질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여기에 주님은 더 깊은 관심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 내 마음의 중심을 다해서, 그리고 양보다는 정말 주님 보시고 싶은 그 질로 믿음의 거룩한 걸음을 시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마가복음 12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